안녕하세요. 스포츠데스크 축구 분석가 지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대표 친선경기와 월드컵 아시아 예선전 총 아홉 개의 축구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정확한 근거를 기반으로 한 픽들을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에 스포츠데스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국제 친선경기 이탈리아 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경기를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 이탈리아 엠폴리의 스타디오 카를로 카스텔라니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먼저 홈팀 이탈리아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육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니콜로 바렐라, 로렌조 펠레그리니, 페데리코 키에사 등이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경기당 평균 이 점 영영 득점, 일 점 영영 실점을 기록하며 공격력과 수비력이 균형 잡혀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높은 점유율과 안정된 수비 조직력입니다. 다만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와 일부 주전 선수들의 부상 문제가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국가대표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이 승 팔 패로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미랄렘 퍄니치, 에딘 제코가 있습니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는 경기당 평균 영 점 칠영 득점, 이 점 삼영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퍄니치와 제코를 중심으로 한 세트피스와 공격 전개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수비 불안과 공격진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것이 약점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이탈리아가 삼 승 일 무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홈경기에서의 승률이 높습니다. 반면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는 이탈리아를 상대로 아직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두 팀의 스탯을 비교해보면 이탈리아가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보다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와 최근 폼을 종합해볼 때 이탈리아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로는 페데리코 키에사와 니콜로 바렐라를 주목해볼 만합니다. 국제 친선경기 네덜란드 대 아이슬란드의 경기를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네덜란드 로테르담의 스타디온 페예노르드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먼저 홈팀 네덜란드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육 승 영 무 사 패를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멤피스 데파이, 조르지니오 바이날둠, 나탄 아케 등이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경기당 평균 이 점 삼영 득점, 일 점 이영 실점을 기록하며 공격력과 수비력이 균형 잡혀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높은 득점력과 견고한 수비입니다. 다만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와 부상 문제로 인한 로테이션의 어려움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아이슬란드 국가대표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육 승 일 무 삼 패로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미랄렘 펴니치, 에딘 제코가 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경기당 평균 일 점 칠영 득점, 일 점 영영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단단한 수비와 세트피스에서의 강력한 득점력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공격 전개가 다소 느리고 일부 경기에서의 수비 집중력 부족이 약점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아이슬란드가 이 승 영 무 영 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아이슬란드를 상대로 아직 승리를 거두지 못했으며 이번 홈경기에서 그 흐름을 바꾸고자 할 것입니다. 두 팀의 스탯을 비교해보면 네덜란드가 득점력에서 우세하지만 아이슬란드의 수비도 만만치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와 최근 폼을 종합해볼 때 네덜란드가 아이슬란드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로는 멤피스 데파이와 조르지니오 바이날둠을 주목해볼 만합니다. 국제 친선경기 폴란드 대 터키의 경기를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폴란드 바르샤바의 스타디온 나로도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먼저 홈팀 폴란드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오 승 삼 무 이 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피오트로 지엘린스키, 카밀 글리크 등이 있습니다. 폴란드는 경기당 평균 일 점 육영 득점, 영 점 팔영 실점을 기록하며 강력한 수비력을 자랑합니다. 이 팀의 강점은 뛰어난 공격력과 견고한 수비입니다. 다만 경기 후반 체력 저하와 일부 주전 선수들의 부상 문제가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터키 국가대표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삼 패로 무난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하칸 차라노글루, 젠기즈 운데르, 메리흐 데미랄 등이 있습니다. 터키는 경기당 평균 일 점 오영 득점, 일 점 오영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창의적인 미드필더들과 세트피스에서의 강력한 득점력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수비 불안과 경기 운영에서의 집중력 부족이 약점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폴란드가 터키를 상대로 일 승 일 무로 앞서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홈경기에서 특히 강한 모습을 보이며 터키를 상대로 꾸준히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스탯을 비교해보면 폴란드가 수비력에서 우세하며 터키는 공격에서 다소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와 최근 폼을 종합해볼 때 폴란드가 터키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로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와 피오트르 지엘린스키를 주목해볼 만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에 열리는 일본 대 시리아의 월드컵 아시아 예선 경기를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도쿄의 국립경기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홈팀 일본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팔 승 영 무 이 패를 기록하며 매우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카마다 다이치, 미나미노 타쿠미, 도안 리츠 등이 있습니다. 일본은 경기당 평균 삼 점 사영 득점, 영 점 구영 실점을 기록하며 공격력과 수비력이 모두 뛰어납니다. 이 팀의 강점은 높은 득점력과 견고한 수비 조직력입니다. 다만 일부 주전 선수들이 부상 문제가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시리아 국가대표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이 승 오 무 삼 패로 다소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오마르 소마, 마르딕 마르디키안, 모하메드 알마크디 등이 있습니다. 시리아는 경기당 평균 일 점 삼영 득점, 일 점 이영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단단한 수비와 세트피스에서의 득점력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공격 전개가 다소 느리고 수비 집중력이 부족한 것이 약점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일본이 삼 승 일 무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홈경기에서 시리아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의 스탯을 비교해보면 일본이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 시리아보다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와 최근 폼을 종합해볼 때 일본이 시리아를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로는 카마다 다이치와 미나미노 타쿠미를 주목해볼 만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에 열리는 월드컵 아시아 예선 대한민국 대 중국 경기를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서울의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홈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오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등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경기당 평균 이 점 삼영 득점, 일 점 일영 실점을 기록하며 공격력과 수비력이 모두 뛰어납니다. 이 팀의 강점은 높은 득점력과 조직적인 수비입니다. 다만 주전 선수들의 체력 부담과 일부 수비 불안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중국 국가대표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에서 이 승 삼 무 사 패로 다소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우레이, 장위닝, 웨이시아오 등이 있습니다. 중국은 경기당 평균 일 점 영영 득점, 일 점 삼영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피지컬을 활용한 세트피스와 수비입니다. 그러나 공격 전개가 느리고 수비 집중력이 부족한 것이 약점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대한민국이 사 승 일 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홈경기에서 중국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맞대결에서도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스탯을 비교해보면 대한민국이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 중국보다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와 최근 폼을 종합해볼 때 대한민국이 중국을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로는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을 주목해볼 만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에 열릴 예정인 인도네시아 국가대표팀과 필리핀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아시아 예선 경기를 예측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아직 경기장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두 팀의 뜨거운 맞대결이 예상됩니다. 인도네시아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십 경기에서 삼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경기당 평균 승점은 영 점 구영입니다. 주요 선수로는 이기 마울라나, 리즈키 리드호, 아스나위 망꾸알람 등이 있습니다. 이 팀의 강점은 수비 라인에서의 빠른 전환과 강한 체력입니다. 하지만 약점으로는 공격력 부족과 세트피스 수비에서의 불안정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경기당 평균 영 점 팔영 골을 득점하고 있으며 이 점 삼영 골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필리핀 국가대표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은 최근 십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육 패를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승점은 영 점 팔영입니다. 주요 선수로는 패트릭 라이첼트, 케빈 잉그레소, 닐 에더리지가 있습니다. 필리핀의 강점은 중원에서의 탄탄한 플레이와 세트피스에서의 높은 득점 확률입니다. 그러나 수비의 조직력 부족과 경기 후반 체력 저하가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경기당 평균 영 점 구영 골을 득점하고 일 점 팔영 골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두 팀을 비교해보면 인도네시아와 필리핀은 최근 맞대결에서 일 무를 기록했으며 두 팀 모두 한 경기씩 득점한 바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반면 필리핀은 중원에서의 안정된 플레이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양팀 모두 수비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이 대 일로 인도네시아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는 인도네시아의 이기 마울라나와 아스나위 망꾸알람, 필리핀의 패트릭 라이첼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에 열릴 예정인 태국 국가대표팀과 싱가포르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아시아 예선 경기를 예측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아직 경기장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두 팀의 흥미로운 맞대결이 예상됩니다. 태국 국가대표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태국은 최근 십 경기에서 이 승 삼 무 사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경기당 평균 승점은 일 점 영영입니다. 주요 선수로는 수파나트 무엔다, 수파차이 자이데드, 크리사다 카만 등이 있습니다. 태국의 강점은 공격적인 플레이와 중원에서의 높은 패스 성공률입니다. 하지만 약점으로는 수비 불안정성과 경기 후반 체력 저하를 들 수 있습니다. 태국은 경기당 평균 영 점 구영 골을 득점하고 있으며 일 점 오영 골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싱가포르 국가대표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싱가포르는 최근 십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오 패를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승점은 일 점 일영입니다. 주요 선수로는 파리스 람리, 제이콥 말러, 라이오넬 탄한웨이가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강점은 탄탄한 중원과 세트피스에서의 높은 득점 확률입니다. 그러나 수비의 조직력 부족과 경기 후반 체력 저하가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경기당 평균 일 점 일영 골을 득점하고 이 점 육영 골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두 팀을 비교해보면 태국과 싱가포르는 최근 맞대결에서 태국이 이 승을 기록하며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태국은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반면 싱가포르는 중원에서의 안정된 플레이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양팀 모두 수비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이 대 일로 태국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자는 태국의 수파나트 무엔다와 수파차이 자이데드, 싱가포르의 파리스 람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분석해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노하우를 더해 픽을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경기와 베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스포츠데스크 분석가 지연이었습니다.